응. 나 지금 내가 이 책을 사게 된 게 길 위에서라는 책을 내가 엄청 좋아해가지고 거기서부터 로드무비에 대한 내 관심이 시작됐거든?
응, 응, 응,
근데 그래서 이 아무튼 로드무비라는 책을 사게 됐던 거였는데 이 사람이 로드무비를 입문하게 된 첫 영화가 길 위에서라는 책으로부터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대.
응. 오, 너랑 똑같네?
어, 그래서 그거 한번 봐야겠다.
신기하다. 오,
빔 벤더스. 너 영화 본 적 있어?
뭐?
빔 벤더스.
방금 너가 한 거야?
응.
너가 한 말이야? 나 무슨 AI인 줄?
어, 왜?
개 깜짝 놀랐네. 어, 완전 무슨.
아니, 빔 벤더스의 영화도 엄청 로드무비가 좋다고 하는데?
응.
근데 너 나랑 빔 벤더스 영화 얘기한 적 있지 않냐?
어, 아니, 기억 안 나는데?
오케이. 아, 너 나랑 사물의 상태 봤잖아.
어, 언제?
이거 진짜 개노잼이어가지고 <laughs> 나랑,
누구 영화지? 몰라, 나 기억이 잘 안 나.
뭐, 너 나랑 그 이상한 곳 거기에서 이거 막, 아, 에릭 로메르 전 한창 할 때 이거 같이 봤던 것 같은데?
응, 응. 아, 진짜?
응. <clears throat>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흑백 영화인데 막 이해 안 되고 그랬다.
응. 아, 뭔가 언제지, 그게?
오케이.
Interesting.
여기 계속 영화 제목 나와가지고 계속 왓챠피디아로 추가하고 있어.
응. 어,
볼 거 개 많아.
10년 전 할 때 띄어쓰기 10 띄고 년 띄고 전이야?
그럴걸? 혹시 제 꼬르륵 소리 들으신 분?
없대. 아무도 없대.
아, 오케이.
응. 나 방금 들었어.
이씨.
노답.
오케이. 너 짐자머시 영화 봤다고 했나?
응.
천국보다 낯선 봤어?
그거 봤었는데 좀 제대로 보진 않아가지고.
아, 나 천국보다 낯선 뭐 예매 다 해놨는데 그냥 예매했다는 사실을 까먹은 거야.
친구 아니야?
<laughs> 그래서 못 봤었어.
너가 드디어 미쳤구나, 수아나. 아, 치애가 벌써 왔구나.
대단하다. 내가 대단하다고 하잖아.
고마워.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아, 대답이.
아, 이마베프 다 내려가서 너무 슬퍼.
헐.
너 비포 선라이즈 좋아해?
응.
6번 칸이라고 최근에 개봉한 영화가 그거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내일이나 모레 들어온대. 예.
그래.
완전 좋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로만 이루어져 있어.
<laughs>
예.
너 오늘 몇 시에 잘 거니?
나 오늘 좀 늦게 일어나서 고민? 잠이 안 와.
난 피곤한데.
적어도 독서 20분 정도는 하고, 네?
알겠어요.
네.
알겠다고요.
애프터선 어땠어?
아, 나 근데 진짜 좋았는데, 내가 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봐가지고.
어. 다시 보고 싶은 영화는 진짜 처음이야. 아, 처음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마지막 되니까 아빠의 그걸 못 알아차린 자책감이 너무 심해가지고 뭔가 아빠의 시선에서 다시 보고 싶은 거야, 영화를.
그치, 응. 응. 나도 뭔가 다시 보고 싶어.
음, 나는 진짜 제목만 보고 봤거든?
응.
근데 그럼에도 그게 전혀 무슨 내용인지 몰랐음에도 계속 아빠한테서 느껴지는 뭔가 이게 마지막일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었단 말이야.
진짜?
어, 진짜로. 배우분이 진짜 대단하신 게 정말 내용을 모르고 봤는데도, 아, 그러니까 배우도 그렇고 연출도 대단한 거겠지.
누구? 어, 맞아.
또 계속해서 계속 나는 엄청 불안하고 뭔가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날까 조마조마하고 막 이게 마지막 여행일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었단 말이야.
남자? 너는 안 들었어.
아, 진짜?
응.
그래서 진짜 신기했어. 난 힐링 영화인 줄 알고 봤는데.
나도 처음엔 힐링 영화인 줄.
<laughs> 어.
너무 둘이 재밌게 놀아가지고.
그니까. 아니, 근데 한 달이 넘었어, 개봉한 지.
오, 최근에 하네?
근데도 나 갔는데 사람 많더라고.
어, 나도 갔는데 많더라.
그러니까 다들 다시 보고 싶어 해서 다시 찾는 것 같아.
로, 로씨인데, 로씨.
응, 응.
응.
아니, 그래서 책 읽으실 거예요?
지금 읽을 거야. 잘 준비했잖아.
응?
이거 너 주려고 산 건데.
뭐, 뭐야?
이쁘지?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노트.
진짜 나 주려고 산 거야?
응.
감동.
너 생각나서 샀는데?
직접 봐야 될 것 같아.
예쁘지?
감동.
근데 이거 내가 너무 궁금해서 안에 뜯어보려다가 방금 참았어.
<laughs> 어, 다행이다.
예쁘지?
고마워. 아무튼,
빨리 책 읽어.
<laughs> 너나, 너 어이없, 어?
나 지금 책 고르고 있거든? 책 고르고 있다고.
빨리 골라. 진짜 어이없어. 정했어?
응?
정했어?
응.
뭔데?
아, 저 지금 치실하고 있어.
<laughs> 나 진짜.
아, 내가 읽고 싶은 책이 있는데?
아니, 아직도.
아니, 그 책을 못 찾고 있어.
뭔데, 뭔데?
까미의 결혼 열애.
결혼 열을?
응. 그걸 샀던 기억이 분명히 있는데. 나 읽기 시작했어.
오, 나 보여줘, 제목.
이거 읽으려고.
오, 전락?
응, 원래는 이게 아니었는데.
누구 거야?
까미.
음, 나 그거밖에 안 읽어봤어.
이렇게?
이방인. 내 그 블로그 아이디가 이방인이어가지고.
나 이제 읽을게.
음, 어,
왜?
여기서 미치광이 피에로라는 장르 고다르의 영화가 나와서 완전 보고 싶어가지고 찾아봤더니 왓챠에 있어.
응. 대박.
내일 봐야지.
너 책 보고 있어봐.
네?
우리 책 장면만 찍게. 어, 귀여워. 너가 읽는 책 뭐야? 제목 알려줘.
아무튼 로드무비.
아무튼 로드무비. 아무튼 뒤에 반점 있어?
아, 나 다 읽었어.
에,
에이,
아야이,
무슨 뜻이야?
빠르다.
11시부터 읽었으니까 한 1시간, 2시간 안 돼서 읽었네. 근데 되게 짧고 얇아가지고 그럴만했다. 어땠는지 말해도 되나요?
아니, 나 지금 읽고 있지, 귀찮지?
네. 그럼 나 다른 거 읽어?
어.
네. 매일 한 편씩 읽기로 한 하루 교양 공부.
에,
좀 밀렸지만 오늘 3월 14일이니까 낙동강 페놀 오염 사건.
어, 에,
Oh my god. 그거 재밌어?
나름?
음. 안 진화론법이라고 진화론을 가르쳐서는 안 된다는 법을 두고 엄청난 재판이 열렸었나 봐.
야, 나 지금 개졸려.
아, 그래? 잘래?
오케이.
읽다가 네가 끌래?
어, 나 다 읽었어, 방금.
에?
아니, 그러니까 하루에 하나씩 읽는 거야.
아, 아 깜짝이야. 존나 깜짝 놀랐네. 너 안 잘 거냐?
오케이. 응?
안 잘 거냐고.
잘 거야. 잘 자.
내일 모임 때 보자.
응, 잘 자.
싫어.
그래, 못 자.
잘 잘 거야.
그래, 잘 자.
잘 자,
바이.